안녕하십니까. 중랑뉴스 아나운서 김시은입니다. 구 공식 유튜브 채널 중랑구청에 공개된 영상 중 인기 유튜버 첼로댁이 출연한 중랑 라이브 잊혀진 계절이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. 영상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중랑구 봉화산을 배경으로 첼로댁의 감미로운 첼로 연주를 감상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구는 앞으로도 중랑구의 다양한 명소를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영상을 제작해 나간다고 합니다. 중랑구청 채널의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중랑뉴스 아나운서 김시은입니다.